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가 아니고 다녀오셨습니까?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아, 그래.
<laughs>
홍준우 씨.
그래도 안녕하세요 해야지.
홍준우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아? 오늘 기분이 안 좋아? 왜?
어린이집 재미없어.
어린이집 재미없어?
응, 왜냐면 매일매일 매일매일 순이 배수연이 안 오니까.
배수연이 안 와서.
그리고 소인이.
소희?
수인이.
수인이?
박수인.
박수인?
응. 걔는 나은이 좋아해.
나은이 좋아해? 준우는 누구 좋아해?
나도
넷째 좋아해.
내가 좋아한다 왜?
<laughs> 네가 좋아하나?